Vlad and Niki.
와우, 멋져. 대단해. 랄라랄랄라. 이거 마법 모래잖아. 붕. 와, 정말 멋지다. 좋은 생각 있어. 우리 엄마한테 장난쳐보자. 예. 어?
안녕. 뭐지? 이게 뭐야?
<laughs>
오, 이놈들.
어? 짜잔! 짜잔! 블라드, 어서.
오케이. 뭐지? 내 신발 어딨지? 이게 뭐야? 내 가방이잖아. 어머나. 내 새끼들.
Come on. 오케이. 오케이. 뭐지? <laughs> 엄마, 엄마. 아.
niki, 도와줘.
어? 예!
niki. 고마워. 얘야, 이거 가짜잖아. 이거 뭐지? 혹시 모래야, 이거?
아하. 아.
응. 아하.
어? 그건 뭐지? 어? 아? 무슨 일이야? 저기 엄마.
얘들아, 맛있는 간식 있지롱. 이리 와.
어? 생일 케이크? 아, 맞아.
이건 너 거, niki. 이건 너 거.
엄마, 지금 저 놀리는 거죠? 모래잖아요. 어?
<laughs> 맞아, 모래야.
아이스크림 만들자.
아이스크림!
Okay.
아, 맛있어.
블라드, 그거 내 아이스크림이야.
내 거예요.
아니야. 날 도와주면 아이스크림 줄게.
네. 하자. 잘 됐어. 휴, 끝냈어요.
알았어. 어떤 맛 아이스크림 원해?
난 초콜릿이요.
좋아. 널 위한 거야.
고마워요, 엄마. 맛있어. 어? 블라드, 아이스크림 어디서 났어? 저기. 아. 어? 응. 유후.
이봐! 그거 내 아이스크림이야.
내 거예요.
아니야.
왜요?
아이스크림 줄게. 하지만 날 도와줘야 해.
알겠어요. 키티, 키티, 키티.
오케이.
끝냈다.
아이스크림 주세요.
널 위한 거야.
와우, 고마워요.
멋져.
멋져.
아.
오, 새 아이스크림이야. 예!
이봐, 내 아이스크림이야, niki. 이건 내 아이스크림이라고.
엄마, 그거 내 아이스크림이에요.
내 차 세차해주면 아이스크림 줄게.
예!
가자, 가자.
준비됐어?
Oh, yes! Come on! 엄마, 엄마, 끝냈어요.
좋아.
와우,
네 거, 그리고 네 거.
고마워요, 엄마.
어? 수박? 예!
유후!
멋지다!
이봐, 이건 나만을 위한 거라고.
엄마!
미안.
아하, 가자! 하하! niki 달려!
뭐야? 뭐야? 아, 무슨 일이야? 안 돼.
Oh, yeah! 아, 바닥이 용암이야. 도와줘요! 도와줘요! 도와줘요!
어? niki가 도움이 필요해! 응? 응? 어!
응, 아.
짜잔! 그날을 구조하는 소방관! 아하! Oh yes! 유후!
나 여기 있어.
용암 잘 가!
고마워, 블라드.
천만에 niki. 잘했네. 너는? 그래. 어허. 응?
오!
거기로 갈게. 어떤 걸 고를까? 경찰관! 그날을 구하는 경찰관! 아!
어.
이봐요.
안녕?
이건 쓰레기를 버리면 안 된다는 표시예요.
정말 미안해요.
벌금 $10입니다.
오케이. 미안해요.
유후! 윙윙! 먹자! 아! 아야. 오, 의사가 필요해. 도와줘요, 도와줘요.
Oh yeah.
도와줘요, 도와줘요.
오, 니키는 도움이 필요해. 어떤 걸 고를까? 의사! 짜잔! 닥터 블라드가 그날을 구합니다. 유후! Oh yes!
Hi.
무슨 일이야?
다리를 다쳤어요.
널 위해 뭘 가져왔어? 아하! 하이파이브!
고마워요, 블라드.
천만에 niki.
이봐, 크리스! 내가 작아졌어! 날 어디로 데려가는 거야? 내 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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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오, 초콜릿 Pop It!
어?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멈춰! 내 초콜릿이야. 내게 더 좋은 생각이 있어. Pop It challenge를 만들자.
네!
그래.
Pop It, Pop It, Pop It, Pop It, Pop It, Pop It.
Wow, Pop It 나비야. 아, 스트레스 풀린다.
와우, 나비야. 셋, 둘, 하나, 시작! 와, Pop It 개야. 멋져!
내 차례. 와, 내 새 애완동물이야.
<laughs> 다음 라운드.
니 거, 니 거.
내가 먼저야. 와우. 대단해.
진짜 퍼즐이야. 짜잔! 난 더 큰 퍼즐이 있어. 준비 시작! 와, 미키마우스야.
짜잔! 그래. 이런, 하나, 둘, 셋.
와, 포도 Pop It이야.
와우.
오, 그래. 다음 라운드.
안 돼.
유후! 열어.
어몽어스야.
또 어몽어스다.
멋져.
오.
<laughs> 어서 niki. 셋, 둘, 하나, 시작! 와, Pop It 유니콘이야. 해보자. 멋져? 그래.
뭐? 뭐야? 안 돼, 안 돼! 안 돼!
다음 라운드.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좋아. 맛있어.
다음 라운드.
와우, 컵케이크 Pop It이야.
와,
대단해.
와, 진짜 컵케이크야. 맛있어.
열어보자.
그래. 오, 아기 크리스야.
준비 시작. 우와.
와우. <laughs> 아! <laughs> 초콜릿은 어딨어?
몰라, 엄마한테 물어보자.
가자! 와!
우와.
엄마, 우리 초콜릿 Pop It 게임 해도 돼요?
그래, 물론이지.
어허.
와, 맛있어.
정말 좋아. 정말 잘했네. 냉장고에 넣어. 잘했어.
유후!
그래, 하나는 준비됐고 두 번째 것은?
하.